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가 감히 어떻게 예수님을 목표로 삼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 목표는 예수님 내가 닮아가야 되겠다, 내가 예수님처럼 성장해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가질 수 있다면 오늘보다 내일이 점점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우리 결심을 가지고 성장의 비결 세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은사대로 충성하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은사는 은혜로운 선물이지 않습니까? 그 주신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우리는 그 은사를 감사함으로 여기고 그 은사를 마음껏 봉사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이것을 사용을 잘 해나갈 때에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은사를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뜨거운 마음, 그리고 나는 그렇게 잘하지 못한다고 생각해도 도전해 보는 것입니다. 열심히 사용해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인지 아닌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어린아이가 되지 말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렴이라. 몸은 크고 신앙이 연조도 있는데 이단에 쏙 빠지고 사기꾼에 쏙 넘어가지고 그리고도 분별을 못해요. 그냥 교회에 몸만 다녔지 이 신앙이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많은 교회는 늘 다오다오 하는 거죠. 사랑해다오, 봉사해다오. 그러니까 그런 교회는 늘 다툼이 생기고 비판이 생기고 원망이 생기고. 그러나 어른들이 많은 교회는요, 그런 사람들을 품어주기 때문에 교회가 평화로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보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에요. 권세를 가지고 왕보다 높은 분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분인데 누구보다 낮은 자리에 가셨죠. 예수님이 단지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셨다고만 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지금도 이렇게 섬기는 예수님이 되셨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 희생과 온유하고 자비로우신 그 성품에 우리가 감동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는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협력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라 하는 거죠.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손끝에 수고가 있고 냉철한 성경 지식이 있어서 교회도 든든하고 재정적으로도 풍성하고 완벽한 것 같은데 너희 안에 사랑이 식어졌구나. 예수님을 향한 사랑 하나 때문에 목숨 걸었던 그 시대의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이 지금은 없다는 거예요. 이기적이에요. 그럴 때 교회가 만신창이가 되고 주님의 교회가 성장하지 못하고 찢겨지고 망가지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가? 주님을 향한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는 교회가 되겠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십자가로 살려주신 그 은혜, 그 은혜를 계속 우리가 회복하고 회복하고 회복해서 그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여 모든 일을 하게 될 때에 우리 교회는 주님의 성전으로 단단하게 세워지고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 스스로 세우느니라. 우리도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져 갈 때에 우리는 당연히 어린아이의 조그만 주먹만한 손에서 장성한 어른의 굳건한 팔이 되는 거예요. 바로 그렇게 우리도 같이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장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한 성도님들, 그리고 장성한 우리의 교회, 장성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